천구백구십사 년 김영삼이 영입을 해서 민자당에 입당한 김문수를 우연히 티비 화면으로 보게 되었는데요. 그때 나는 그에 대한 묘한 감정이 일었습니다. 화면에는 민자당 사무실에서 몇몇이 소파에 둘러앉아서 담소를 나누는 장면이 있는데요. 여럿 중에 유독 김문수만이 탁자 위에 깎아 올려놓은 사과를 이쑤시개로 찍어서 먹는데 마치 허기진 하이에나가 썩은 고기 뜯듯이 하더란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이제야 단맛을 보게 되는구나 하는 그런 감정이 얼핏 스쳤습니다. 단맛이죠. 여러 번의 국회의원에 도지사 두 번이나 하고 또 윤석열 밑에서 장관 되지 않았습니까? 도루코 노조위원장으로 뜻을 굽히지 않고 여태껏 살았다면 뭐 김근태 선생이나 다름없이 풍찬노숙할 판인데 얼마나 살맛나는 세상을 살고 있는 겁니까? 비단 김문수뿐 아니라 그 무리의 모든 변절자가 말입니다.
음.
뉴 라이트 계열들이 너무 다 들어 포진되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 뭐 뉴 라이트가 뭔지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음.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도 좀 난감한데. 음.
음.
어, 한국에서 보자면 이제 사회주의 체제 몰락 이후에도 여전히 분단 체제가 지속되고 있는 특수 상황에서 만들어진 변종극우 이데올로기다라고 일단 저는 저렇게 정의를 해요.
네.
요약하면 주어진 조건에서 기회주의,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이기주의, 그리고 이제 합리적으로 선택하고 행동하는 동물, 그러니까 이제 그 선택이라고 하는 건 경제적 선택이에요.
음. 그렇죠.
음.
물질 만능주의.
음.
어.
그러니까 이제 기회주의, 이기주의, 물질 만능주의를 그 인간관의 본질로 삼고 있어요.
아.
네.
음.
이거를 체화한 인간들. 그
음.
음.
인간 유형은 가장 대표적으로 이완용부터 시작해서 근대 이완용,
어.
아.
뭐 이승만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다 이제 인간의 모범으로 보이는 거죠.
어허. 친일.
음.
그, 그 사람이 이제 기회주의, 이기주의 빼고 친일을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기회주의, 이기주의, 물질 만능주의, 성과주의.
그러니까 이걸 뭐 친일이니 뭐 토착왜구니 이렇게 부르는 거는 본질에서 좀 벗어난 얘기고,
아.
네.
핵심 자체는 기회주의와 이기주의를 인간의 본성으로 보고
아.
아.
있어요.
아, 본인의 이기심을 가장 충족시킬 수 있는 게 친일이었기 때문에 친일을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좀 인간관을 가지면 어, 좀 편해지는 면이 있어요, 사람들이.
선택한 거지. 어.
이 보살핌과 나눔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 이제 인간성의 탄생이고 인류 문명의 시작이고,
어. 와, 이거, 아, 이거 잠깐만, 십만 년 전이에요?
아.
그렇죠.
어, 그거는 요거 어디 써먹어야겠습니다.
야.
네.
네.
거기에서 선악 개념이 생겨나요.
아.
이제 공동체적 윤리의 기초에서 인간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만들어졌거든요.
그 악, 악으로 규정된 사람들은 그 효율을 좀 강조하겠구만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어.
아, 나 먹을 것도 없는데 왜 제 다리 부러진 애를 왜 도와줘?
그렇지. 어, 야, 쟤 돕다가 우리 다 죽어.
어.
아니, 우리는 아니고 나.
아, 나야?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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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저 뉴라이트의 인간관은 이 이기주의를 인간의 표준으로 설정을 해요.
아, 이게 표준이 돼버리구나.
아.
어.
이기주의를 인간의 표준으로 설정하다 보니까 독립운동가가 하찮게 보이는 거예요.
예. 아.
하찮거나 귀찮거나.
그래서 무슨 뭐 공산주의자 아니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
음.
음.
아니냐,
네.
아, 그러네.
이런 식으로 매도하고, 친일파가 사람다운 사람으로 보이는 거죠.
그 연결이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아, 어,
예.
그렇게 왜 이 사람들이 친일파를 그 오히려 존중하고
어. 하고
예.
추앙하고 독립운동가를 역사를 지우려고 하고 또 이승만을 왜 추앙하느냐 하는 것이 이런 인간관에서 나와요.
독립운동가를 왜 이렇게 자꾸 지우려고 하느냐. 어. 와.
아니
어, 황장엽이 망명하면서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를 해요.
음.
주체사상은 이거 김일성 사상 아니다. 내가 만든 사상이다.
어.
그러니 뭐 주체사상을 받아들였던 이 주사파들 얼마나 이제 맹, 맹붕이겠죠.
아, 멘붕에 빠지는구나. 아.
이때 이제 주사파였던 사람들이 핵심이 이때 많이 전향을 해요.
아, 이때 이제 전향자가 많이 나옵니까?
이때 전향을 많이 해요. 팔십칠 년, 팔십팔 년 사이에 전향을 많이 하면서.
아. 그럼 예를 들면은 그 뭐 하태경 이런 분들인가요?
그렇죠.
어.
많이 전향.
신지호. 아, 신지호라든지.
예.
아.
다른 각도인데 이승만을 존경하, 존중하지도 않았어요, 사실은. 박정희는 이승만 측근들을 사형시킨 사람이 박정희였고요.
음.
전두환도 이승만을 뭐 이렇게 높이 평가하지 않았고, 심지어 팔십칠 년 그 헌법 제정할 때 노태우 이제 당시에 민정당하고 그다음에 통일민주당, 평화민주당 쪽이 이제, 어, 이, 이 삼자가 합의해서 법을 만들 때 거기에 처음으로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이라고 들어가요.
어. 네. 네. 사일구. 그렇지.
아예 이승만을 불의라고 못 박았단 말이에요.
어. 네. 근데 지금 이승만 추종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무조건 반공을 빌미로 해서 군사독재 체제를, 뭐 군사독재 체제 어떤 정당성이 있겠어요. 쿠데타로 정권 잡고 뭐 유신 헌법 만들어 놓고 죄 없는 사람 고문해서 감옥에 집어넣고 이러는 정권한테 어떤 정당성을 부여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러니까 논리가 없었어요, 사실은.
음.
반공 말고는 북한의 위협 앞에서 우리가 단결해야 된다고 하는 거 말고는 아무런 논리가 없었는데 이 구십 년대 중반 이후가 되면 사실은 이제 어, 북한이 무섭질 않았어요.
네. 음.
그러니까 무슨 반공 반공 얘기하면 가지고 정권을 잡고 유지할 수가 없다고 판단한 거죠.
아, 이게 안 먹혀. 아, 네네네.
거기에 이제 그래서 이 전통적인 반공주의 말고 이걸 좀 더 설득력을 갖는 뭔가 새로운 이념적 장치들이 좀 필요했던 거예요. 이렇게 반공 활동을 하면서 그 장치를 공급해 준 것이 이제 학계였어요.
어, 어. 아.
사상이라기보다는 이제 이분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엔엘 계열의 이론적 기초였던 식민지 반분공 사회론의 대표 주자였어요.
누가요? 안병직이라는 사람이요?
예, 예.
오.
그러니까 소련이 붕괴하, 동유럽이 붕괴하던 무렵인 팔십구 년도에 팔십팔 년, 팔십구 년 사이에 안병직 교수가 일본 도쿄대의 교환 교수로 가요. 그리고 거기서 그, 그때까지 그분이 썼던 논문과는 전혀 다른 계열의 논문을 발표해요.
음.
그 논문을 보고 이제 저도 충격을 받았죠.
어. 어.
그동안 이제 이른바 저 안병직 교수처럼 주로 막시스트적 그 입장에서 경제학, 경제사를 연구했던 분들에게 노동자 계급의 성장이라는 표현은 노동 계급 의식의 성장이거나 노동자들의 단결력의 성장이거나 발전이거나 네. 이런 취지로 써왔어요. 근데 저 때는 뭐, 뭐라고 썼냐면 일본인들이 조선에 공장을 만들고 아니면 조선인 노동자들을 일본 공장에 취업시키고 이럼으로써 조선인들이 근대적 노동규율에 익숙해지게 됐다.
음. 음. 음.
이런 취지였어요.
아, 근대화론.
네, 식민지 근대화론의 이제 본격적인 시작인 거죠.
네.
이른바 신자유주의적 어, 세계사조의 변화에 편승해서 영향을 받아서 이제 그런 좀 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아, 네. 네. 음.
그러니까 노동계급의 성장은 그 노동자들의 근대적 근대적 노동자들은 일제강점기에 형성되었다.
음.
어, 시장의 발전이 그 역사의 발전이다.
음.
그리고 시장에서는 오직 수요 공급의 법칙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법칙이라고 하는 시장 법칙, 수요 공급의 법칙만 작용할 뿐이 여기 어떤 도덕적 법칙도 개입해서는 안 된다.
음, 시장 만능주의.
예, 그리고
음, 약간 엠비랑 결을 같이 할 수 있겠군요.
국가는 시장에 절대로 개입해서는 안 된다.
아, 작은 정부.
예, 맞아요.
어.
근데 이거를 이제 가장 천박하게 이해하면 이런 발언이 나와요.
합니다. 네.
없는 사람은 부정식품 이하라도 사 먹을 수 있게 해야 한다.
아, 그건 윤석열 후보 발언인데요.
예.
아,
노동자가 원하면 최저임금 이하라도 일할, 이하로라도 일할 수 있게 해야 한다.
아, 그 윤석,
노동자가 원하면 주 백이십 시간도 일할 수 있게 해야 한다.
그 윤석열 후보 발언이죠.
다 그런 거죠. 이게 가장 천박한 단위의 자유주의예요.
네. 아.